연이은 폭염에 작황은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지만 더위를 이겨낸 사과 대추는 빨갛게 변해갑니다.
대추가요, 차차차차 커가면서요, 빨갛고 계란처럼 둥그름하게 진짜 예쁘게 자라고요. 너무 맛있게 빨개져요.
예, 크기는 에, 달걀 크기에서 사 센티미터 이상만 골라서, 에, 골라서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씩, 에, 포장은 이 킬로그램 단위입니다. 이 킬로그램씩 포장을 해서 사 킬로그램 이상은 저희들이 택배비를 부담하겠습니다. 예, 이게, 에, 품종은 황실 대추가 되겠습니다. 에, 보시면은 많이는 올해 뭐 안 달렸고, 보호는 대추가 안 달려서 이제 그 대추 축제를 지금 못하고 있지요. 근데 저희들은 좀 달렸습니다. 그래서 에, 작년 가격으로 그냥 그 키로에 만 오천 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